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오늘은 96강입니다. 맏백, 시아버지 구, 글월문, 볕양, 줄장, 으뜸원, 길도, 노나라노. 맏백, 인변을 밑에서 올라갔군요. 자, 재밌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 비틀었고요. 이것도 비틀었어요. 가늘게. 네, 시아버지 구, 절구구를 먼저 써야 되겠죠. 그냥 뽑았어요. 국구라고 그러죠. 임금의 장인. 그걸 국구라고 그래요. 글월문. 이거는 가늘게요. 뒤집어서 간 다음에 파세를 무작정 아주 강조했군요. 볕양. 멀찌감치 떨어져서 비틀었어요. 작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고 볕양, 줄장, 초도요. 파세를 날씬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여기는 생략을 했어요. 뜸원. 이번에 원자는 자, 위에 걸 나란히 같게 만들었고요. 나란히 똑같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대해서 뒤집은 다음에 밑에서 평행으로 한 다음에 지켜 올렸어요. 이렇게. 길도 재밌게 썼네요. 자, 넓게 잡았어요. 이거를 넓게 잡고 가늘게 잡고 이것도 넓게 잡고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는 굵게 가늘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늘게 끝에서 길게 한 다음에 끝에서 파세를 강조했어요. 또 노나라 노자요. 이거는 치켜 올리고 그 다음에 꺾고 그냥 평범하게 넓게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것들은 작게 했군요. 이거는 또 비틀었어요. 직선으로 내리고 노나라 노 맛백 첫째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인변이요. 이게 부쩍 짧게 됐어요. 시아버지 구, 글월문, 벼장, 이걸 작게 하셔야 돼요. 이 간격을 꽤 많이 띄워야 됩니다. 네, 여기는 이걸 하나 생략을 했어요. 줄장, 으뜸원 평행으로 이건 나란히 했고, 이것도 거의 평행으로 해서 이것만 도자도 마찬가지 이걸 넓게 썼고 이것들을 생략을 했어요. 이쪽에서 길게 강조를 했어요. 이것도 노나라노 이거를 강조를 했습니다. 맛백, 시아버지 구, 글월문, 벼장, 줄장, 으뜸원, 길도, 노나라노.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